하나님께서 이 말씀 통하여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기도의 자리에 나온 우리에게 하나님의 때를 따라 돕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에게 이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있는 또 다른 기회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또 다른 기회를 허락하여 주셨다라는 이 사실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애굽을 떠나서 광야에서 생활할 때만 해도 이스라엘 민족들은 늘 불평, 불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때에 맞는 은혜를 날마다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불기둥으로 구름기둥으로 만나와 메추라기로 정말 조건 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리고는 믿음의 이 세대를 세워주셔서 이제는 정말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만나가 그치게 되고 이제는 그 땅의 소산물을 먹으면서 또 다른 기회를 이스라엘 민족들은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 또한 분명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또 다른 기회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 가운데서도 계속해서 그 기회를 주시고 또 기회를 주고 계십니다. 29절에서부터 이 막게다를 시작으로 해서 전쟁에서 승리를 거둔 이후에는 립나로, 라기스로, 게셀, 에글론, 헤브론, 드빌 계속해서 계속해서 가나안 남쪽 성읍들을 정복해 갑니다. 이렇게 정복해가는 그 과정 가운데에서 동일하게 반복되어지는 모습들이 우리에게 보여집니다. 그 모습은 바로 그 성읍을 점령할 때마다 호흡이 있는 자들은 아무것도 남기지 않고 모든 것을 다 진멸하였던 것입니다. 이 모습은 분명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이전에 과거에 불순종하는 모습을 반복하지 않고 하나님의 명령 앞에 다시금 순종할 수 있는 그 기회를 허락하여 주신 것입니다. 우리 40절 말씀을 다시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40절입니다. 이와 같이 여호수아가 그 온 땅 곧 산지와 네겝과 평지와 경사지와 그 모든 왕을 쳐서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고 호흡이 있는 모든 자는 다 진멸하여 바쳤으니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아멘.
모든 성읍들을 차례차례 정복하게 하신 하나님께서는 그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진멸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 안에 남겨져 있는 우상숭배의 잘못된 모습들, 혹여라도 가까이 했을 때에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 그 마음의 중심을 빼앗길 것을, 그 시선을 빼앗길 것을 하나님께서 미리 차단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또 다른 기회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 하나님만을 바라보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 하나님의 그 마음을 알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민족들은 이번에는 이 기회를 스스로 놓치지 않습니다. 과거의 잘못된 모습을 반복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셨던 것을 그대로 따릅니다. 우리의 삶과 신앙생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는 늘 기회가 주어집니다. 무언가를 선택할 수 있는 기회도 주어지고 주님의 말씀을 따를 수 있는 그 기회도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이 기회를 잘 활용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이 기회조차도 주어지는 사실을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시간의 기회, 사람의 기회, 영적인 기회가 우리에게는 계속해서 주어지고 있습니다. 노아는 하나님께서 홍수 심판을 말씀하셨을 때에 방주 짓는 것을 선택합니다. 상식적으로는 이해가 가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 기회를 받아들입니다. 나아만 장군은 자신의 병을 고칠 수 있는 그 기회를 놓칠 뻔했습니다. 아람의 큰 용사였지만 나병이라는 고통스러운 질병으로 아파했습니다. 교만한 마음에 엘리사가 말한 요단강에 가서 몸을 7번 씻으라는 그 간단한 기회를 수행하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다시금 마음을 돌이켜서 그 명령에 따랐을 때에 놀라운 기적을 체험합니다. 하나님의 기회는 믿음 안에서 순종할 때에 완성되어집니다. 베드로가 밤새 물고기를 잡지 못했지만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서 다시금 그물을 던졌을 때에 배가 가득 차는 기적을 경험합니다.
하나님의 그 기회는 그저 은혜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나아만의 질병이 치료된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고, 베드로가 많은 물고기를 잡은 것도 그저 은혜였습니다. 오늘날 살아가는 우리의 모든 삶의 순간들도, 우리에게 다가오는 그 모든 기회들도 하나님의 은혜이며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선택은 우리의 몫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그 기회를 붙잡기 위해 우리가 마땅히 내려놓아야 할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믿음 안에서 순종하며 그분의 은혜를 체험하는 삶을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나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기회는 무엇입니까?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며 그 기회를 붙잡고 있습니까? 나의 모든 선택과 행동이 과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입니까? 우리에게는 오늘도 오늘 하루라는 또 다른 기회가 주어집니다. 오늘 우리에게는 시간이라는 하나님의 귀한 기회와 선물들이 주어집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우리에게는 우리 주변에 있는 귀한 이웃들, 귀한 가족들, 귀한 사람이라는 또 다른 기회가 주어집니다. 또 오늘 우리에게는 기도라는 또 다른 기회가 주어집니다. 우리에게 주어지는 이 놀라운 기회를 우리가 그냥 흘려버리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기회는 믿음 안에서 순종할 때에 완성되어지고, 그 기회는 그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또 다른 기회를 계속해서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놀라운 기회, 기적의 기회를 놓치지 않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사랑과 이해의 기회, 화해와 용서의 기회, 믿음과 소망의 기회, 이 기회들을 놓치지 않는 복된 삶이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주시는 귀한 시간과 사람과 영적인 기회를 놓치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적인 그 눈을 들어, 믿음의 눈을 들어 그 기회들을 바라보고 또 붙잡고 또 기적을 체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오늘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일은 거룩한 주일입니다. 주일을 준비하는 우리의 마음이 그 어떠한 시간들보다도 더 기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가 드려지는 모든 순간들을 기대하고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리게 하여 주시고, 예배 시간 가운데 성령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하고 회복의 놀라운 예배 시간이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여 주시는지를 그 예배 시간을 통해서 알게 하여 주시고, 선포되어지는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을 다시금 고백할 수 있는 복된 예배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드려지는 1부에서부터 4부까지의 모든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 예배 자리에 오는 많은 예배자들, 하나님께서 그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고 그 자리를 잊지 않게 하여 주옵시며, 그 자리에서 놀라운 기적과 회복의 역사를 체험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말씀 전하는 목회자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 이번 주에 드려지는 예배 가운데 특별히 말씀을 전하시는 귀한 우리 목사님들과 전도사님들의 입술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마음이 목사님들을, 전도사님들을 통하여서 전달되어지게 하여 주옵시고, 그 말씀을 듣는 모든 예배자들이 하나님 안에서 풍성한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15개의 재직부서와 교회학교 교사로, 촬영운행으로, 할렐루야 찬양대로, 경배와 찬양팀으로, 예배 안내로, 새가족부로, 주차 안내로, 방송으로, 중보기도로, 8개의 특별위원회로, 전도로, 다문화로 각기 다른 모양과 모습으로 섬기는 모든 손길들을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귀한 마음으로 섬기며 나아가는 남전도회와 여전도회를 주님께서 붙잡아 주옵시며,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귀한 시간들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람이 보든 보지 않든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억하고 계심을 늘 잊지 않는 귀한 섬김의 자리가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불면증으로, 우울증으로, 만성피로와 두통과 요통과 소화장애와 일상생활에서 겪는 질환들로부터 주님께서 회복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암으로 고통받는 지체들, 또 오랜 시간 동안 장기 환우들, 또 옆에서 함께 그 모든 모습들을 지켜보며 기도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는 가족들을 주님께서 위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놀라운 위로, 회복과 기적을 체험하며 경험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귀한 지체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에서 일상으로부터 오는 스트레스로부터 자유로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를 따라 돕는 은혜가 우리의 삶 안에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에 인도하여 주시고 또 그 모든 상황들 가운데에서 날마다 기회를 허락하여 주시니 그 기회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삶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가정 안에서, 우리가 지켜나가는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섬기는 삶의 그 자리에서, 우리가 일하고 있는 일터와 직장 생활 가운데에서, 사업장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크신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